안녕하십니까. 리얼 생생 정보통. 네, 오늘은 바로 용평 엠티비 파크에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용평 엠티비 파크에서 제가 라이딩 좀 더 해보겠다고 야간 시즌, 야간권을 끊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그래서 저만 이렇게 젖은 게 아니라 우리 같이 <laughs> 타신 분들 다 젖었어. 예. 아, 이게 빨리 좀 비가 그쳐야지 될 텐데. 야, 이거 이래가지고 집에 가겠나 몰라, 우리. 어? 진짜 걱정이다, 걱정이야. 어? 예. 아무튼 참, 근데 내가 더 걱정인 거는 우리, 우리는 집에 가면 되는데 저분도 있잖아. 저 지금 저기서 지금 바베큐 하는 거잖아. <laughs> 바베큐가 어떤 맛일까? 아, 좀 약간 궁금하다. 어. 아무튼 여러분, 그 기습적인 비가 올 때, 이럴 때 여러분 라이딩 해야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 라이딩 하시고, 네, 자파링은 하지 마시고, 그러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예, 그러면 되잖아. 그지? 예. 아무튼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